안녕하세요, stray kids입니다.
스테이 딱 기다려.
Let's go! 오케이. 아, 이거 바로 나오잖아.
눈 감고.
두둔 두둔.
오케이. 갈색이야, 갈색이야.
무서워, 무서워.
왜 좋은
무서워, 무서워.
너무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운데?
진짜 예뻐.
두려워.
나 진짜 무서워. 눈 가려, 눈 가려, 눈 가려.
안 봤어. 제발 뽀가리, 제발 뽀가리. 어, 우선 흰색이야.
나 근데 진짜 예감 안 좋아.
아, 말도 안 돼.
아니야, 예감이 안 좋을수록.
대박이다.
하나, 둘, 셋. 안심하는 거. 이렇게 된 거 여기서 한지성 나와야 저랑 바꿀 수 있다. 한지성. 와, 나 이거 진짜 와.
어, 가슴 개 터질 것 같아.
가보자고 가보자고. 아, 진짜 미치겠다. 나 너 내가 딱 떨려.
나 이거 진짜 오늘 중에 제일 떨렸어.
뽀가리 뽀가리.
아.
승민이 너무 예쁘다. 나 모두가 웃을 수 있어.
자, 고, 가, 보, 자, 고등어.
네. 바로 가나?
연습 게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방찬을 표현하는 거.
울프찬 리더.
방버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기도 해볼게요. 자, 여기는 한이 할게요. 시작.
한국화 천재. 만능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런 거.
자, 그러면 이거 복싱으로 해볼게요. 똑같은 문제로. 시작.
울프찬 리더.
방버지. 캥거루.
네!
모르겠어. 나 말해줘서 알지. 나 몰라.
자, 여기 승민.
승민? 승민이?
승민으로 해볼게요.
네.
자, 준비 시작.
댄디보이.
야구.
땡땡이.
땡!
하면 그냥 키워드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야구도 약간 롯데 자이언츠 이렇게. 야구 말고.
오케이.
여기 다른 멤버로 한 번만 해볼게요.
몰라.
기억이 안 났어.
그러면 여기 필릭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나 잠깐 나 영국 있잖아.
자, 시작!
염라대왕. 병아리.
꼬가리.
잠깐만, 너 뭐야?
땡.
와, 생각이 안 나. 나
영복이야, 영복이 뭐 해야 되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영복이 뭐 해야 돼?
뭐 있어?
제가 뭐 여기 적어왔거든요. 뽀가리, 영복, 뽀기, 션샤인, 아기엄라, 행복이, 보라이, 바보기, 아기피그, 울보기, 뽀갱이, 삐기스, 빠쭈, 빠쭈, 딱보기, 울보기, 용복이, 공주이, 픽토마스.
와,
이렇게 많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진짜 첫 번째 문제 갈게요. 먼저 TV를 외치면 BT 먼저 갈게요.
빨리 바꿔줘.
나도 큰일 났네. 한 번씩 여기 앉기. 오케이, 오케이.
외쳐서 딱 하면서.
나 못하겠어.
자, 이번에 자, 왕복입니다.
네.
왕복. 발음했을 때 한 글자 노래.
현이!
시작!
트! 현! 현!
에. 트.
삐.
네. 피니. 트.
현!
에. 라.
땡! 라!
편. 에.
땡.
트.
현이! 현이!
땡.
뭐 있어? 뭐 있어? 현이.
현!
트. 에.
라!
시.
노래나 가사에 음식이나 조리에 관련된 단어가 나오는 노래.
현이, 현이, 치즈.
신메뉴!
도미노. 트. 안 나오지?
삐.
비니. 트.
치즈!
트? 안 나와.
신메뉴! 치즈!
도미노. 갑자기 분위기 싸질 필요 없잖아.
해장국!
신메뉴.
치즈!
신메뉴.
어, 했잖아!
아니, 아니.
현이! 신메뉴! 해장국!
갑자기 분위기 싸질 필요 없잖아, 도미노.
치즈!
잠깐만, 뭐 있어?
삐.
비니. 신메뉴.
치즈!
갑분싸 해장국.
도미노!
개꿀.
됐습니다.
아, 그리고!
해장국, 도미노, 잼, 신메뉴, 슈퍼.
Ice as a cream, ice as a cream.
아니, 아까부터 잼이 생각이 안 나네.
진짜 미안하다, 진짜.
자, 이번엔 단식입니다. 한 번만.
3대 2야.
한 번만.
네, 화이팅! 오늘도 멋있게.
나온 화보 잡지사.
비니가 L. W. 카페 가자.
이거 할 수 있었는데. 에콰이어.
많지 많지.
각자 산도 얘기하고.
완곡입니다. 숫자가 들어간 노래. 어? 제목에 숫자가 들어간 노래.
제목에?
제목에. 제목에.
현이!
아.
디스트릭 9.
아, 잠깐만.
아, 거꾸로 돌아야 돼? 13.
진짜 숫자. 진짜 숫자.
비니! 4419.
세사사.
D9 19.
땡! 4419. 0325. 디스트릭 9 세사삼.
디스트릭 9
19 4419 0325. 땡!
뭐야 돼? 잠깐만, 뭐 해야 돼?
괜찮다. 현이, 아, 잠깐만, 여기 뭐지? 0325. 4419. 디스트릭 9 세사삼. 잠깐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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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425. 세사삼. 194419 0325. D9. 아, 여기 이거 두 번 해야지.
두 번 했어. 아, 두 번 아니다.
예.
정답 알려줄게. D9 서드 아이 믹스테이프 1, 2, 3, 4, 5 0325 4419 19 K44 3 라차 24 20.
13은 왜 안 돼요? 13. 13 왜 안 돼요? 13 안 돼요? 13. 13.
아, 노래 제목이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오케이. 아니, 다시 내가 너무 어려워.
아,
그러니까 아니 갑자기 바보가 된 거 같아. 하자 해놓고 갑자기 기억 안 나. 다 했는데.
맞아, 안 봤으면 절대 몰랐어 진짜.
아, 왜 우리 거 해? 따라.
어? 고발을 하시는 건가 지금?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에요. 끝나지.
아는 이야기.
제목이나 가사에 동물이나 곤충이 들어간 노래.
동물 들어가는 거. 그 스키즈 노래여야 돼요?
그럼 당연히 스키즈 노래. 에이티즈 노래인데?
동물이냐고요?
곤충.
아니.
아니.
신메뉴. 개꿀. 울프갱.
딩동댕.
개꿀. 울프갱.
개꿀 왜? 개꿀 뭐?
개굴 개굴 개구리.
응.
대굴 대굴 대구리.
개굴 개꿀 개꿀 난 지루해 대굴 대굴 대구리.
아, 이거 완곡해도 됐었겠다.
근데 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비둘기 까치가 웃겨.
하나 문제가 정답이 딱 6개 있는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제 생각에 난이도가 5개예요.
좋아,
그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자, 위인전 노래 나온 위인.
어? 잠깐만.
나 이거 어제 그걸 봤다고.
나 이거 한 번밖에 몰라.
쇼츠를 봐.
주워 먹어.
영원히 못 맞출 것 같은데?
한국인 있어요.
알아요.
힌트 한국인 한 명.
이성열!
문학 작가 한 명 있고.
한강?
응?
아, 빨리 좀 해봐요. 우리 이거 틀리면 바로 끝이야.
한국인, 아, 나 잠깐만. 한국인이 있어? 자꾸 윤석열 생각나잖아. 누가 있어?
진짜 유명해.
공민도? JYP?
요새 사람, 그 유일하게 살아있는 사람이 한 명인데 그 사람이 한국인이야. 다 죽었어.
박진영이잖아. 유일한
우리 진짜 뭐 치매 걸렸어요? 우리 뭐 단기 치매 걸렸어요? 아니 언니 그거 쓰지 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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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프랑켄슈타인 매니아.
프랑켄슈타인
한국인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 아, 빨리 좀 해봐요. 한국인. 지금 머리에 김누가 지금 안.
유관순.
닐 암스트롱.
네! 닐 암스트롱.
일부러 말했어.
어, 그치. 우리 말하면 여기 바로 저.
땡.
닐 암스트롱. 에디슨.
갈릴레오, 셰익스피어.
아인슈타인. 페이커.
나 진짜 몰랐어.
난 어제 이걸
갈릴레오, 토마스 에디슨, 암스트롱, 셰익스피어, 페이커,
에디슨 어디서 나와요?
나와요.
나와.
에디슨 전구 어쩌고 나와.
진짜? 아, 진짜
나는 아는데 몰라.
나 갈릴레오 하나 알아가지고.
시작할게요.
아, 이게 어쨌든 그냥 나가.
그냥 한 명씩 나가는 거. 한 명씩 나가는 거야.
맞춘 사람이
아, 네.
시작.
내가 그렇게 미웠었니?
현이!
인형이
내가 그렇게 미웠어. 딩동댕.
뭐라고? 내가 그렇게 미웠었니?
우리는 명이라 말했었던 우리.
언니 최고!
내 알람.
오늘 우리는 어깨 펴고 다녀 당당히 사람들 앞에서 춤사위도 발 구르자 콩생콩차여 간밤에
비니 죽어보자. 딩동댕.
오!
미리 죄송합니다.
미리 죄송해요.
시계전의 소리가
시켜! 아니죠.
네.
아, 오케이. 어? 아니라고? 미리 시켜!
딩동댕.
이게 빠른 우리가 찍겠어.
뭐야? 아.
우리 현진이 파트거든요. 시작.
식었다 너와 내 온도는
비니! 비니!
현이가 빨랐어.
근데 모르겠어.
아니야, 왜 몰라?
마늘.
비니! 또 다시 봐.
맞아.
해냈다! 해냈어! 예! Let's go, let's go. 개숙연해 지금.
그렇게 잘하는데.
Let's go!
시작.
나란히 길을 걸어 마지막이 될 줄도 모르고.
마지막.
나란히 길을 걸어
마지막이 될 줄도
모르구나.
사랑해요.
이리로
시작합니다.
달이 이렇게 눈부시는 밤.
잘해줘.
알려줬다가 망했다.
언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물쩡거리지 마. 어디든 왔다 갔다 해도 다 상관없어. 한 길만 보이던 경주마처럼 달리던 네가 경로 이탈했어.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나 이거 아는데?
하지 마.
다시.
항상 움츠려있던 모습 다 던져. 헤이 소리 질러. 라이트와 우이 분위기에 올라타고 심한 건 치명타 그냥 다 내려놓고
비니 다. 딩동댕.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최고 최고.
빨리 빨리 갈 필요 없어.
이제 토봉이. 아니야 비니. 토봉이 맞아.
아니 플레이 말해야지.
아까 D9 다 했잖아요. D9.
D9?
했잖아.
네.
개재밌어요.
이제 다음 거 할게요.
진짜
시작부터 일을 벌여 대판 적당히 할 수 없는 개인 판급증 하라는 말 따윈 쌩까 때려.
현이 오리?
오 맞아요.
와!
붙잡아줘. 내 손을 꼭 붙잡아줘야 야야 내 꿈속에서 너는 잔인한 것 같아야 야야 보면 내 앞에 너는 사라질 것 같아야 야야 난 상관없어. 내게 들이대고 볼래 야야야 헤이 와.
이거 딩동댕.
진짜 야야야.
왜 자꾸 소리가 나 무섭게. 알고 들어봐.
낯선 곳에 불시착해 처음에는
아! 비니! 현이! 청사진?
낯선 곳에 불시착해 처음에는 기대만 가득 찼던 나의 눈망울은 까만 밤이 되면 자꾸 눈.
비니 스타로스. 비니 청사진.
내가 했는데?
솔로지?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솔로 아니야?
낯선 곳에 불시착해 처음에는 기대만 가득 찼던 나의 눈망울은 까만 밤이 되면 자꾸 눈물이
맞지? 비니 러브홀. 비니 외계인.
딩동댕!
고여.
지구에 두
러브호텔 웬 말이야.
다시 할게요.
통 큰 바지 손에 움켜쥐고 걸어 걸어도
비니! 샤워!
조졌다.
아, 미쳤다.
준비 시작.
돈과 명예 중 뭘 더 원해 솔직히.
잠깐만, 다 기억나. 아, 비니!
아,
아, 소주 간다.
화내지 않기.
할게요.
저 멀리 손짓하는 햇살 속의 푸름 꿈이 나를.
비니! 청사진.
딩동댕.
아, 멀리서 짓하는
아, 진짜 나 진짜 모르겠어.
나 큰일 났다. 내가 또 알려줘야 돼.
모두 다 이제 본다. 전부 다.
시작부터 잠깐 떠나간다.
너무 쉬워.
그래도 결국 다시 찾게 될 연기가 쉽지 않는 연기.
신메뉴!
딩동댕.
보였어요?
열기가 쉽지 않다.
진짜 열기 쉽지 않다. 차라리 보는 게 더 쉽긴 하다, 가사를.
나 근데 안 보고 듣고 맞춘 거야.
오.
할게요.
행보와 역보로 뒷받침 타당하지
현이!
잠깐만, 이거 뭐지? 뭔 소리 하나도 안 들려.
나도.
아, 잠깐만, 이거 봤는데?
위전.
땡.
We don't give up.
와.
인정하기 싫지만
인정하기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도
아니라고? 나 보면서도.
인정하기 싫지만 옆을 보게 되잖아. 앞서간다고 먼저 가는 거 아니야. 베이비 저 멀리 보고.
아, 날 빨리. 비니 더 몰라?
조급한 없어. My face.
아, 비니!
여기 빨랐어요.
My face, my face.
필요 없어 my baby 너 따윈 하지.
이거 잘 찍히고.
덧, 버섯 어디 한번 깔아 봐라. 결국에 난 살아남아.
현이!
어떻게든 살아남아.
빨랐어.
미로 미로.
딩동댕.
천점 걸고요, 천점.
100대1.
응, 천점.
싫은데?
니기야, 니기야.
할게요.
네.
낯빛도 굴리는 발바닥.
현이!
하트.
에버스.
딩동댕.
아니 이거 도파민
제일 제일 재밌어. 제일 재밌어.
할게요.
유행 같은 친절함은
현이 딩동댕.
뭐였다 뭐였다?
매니아.
Oh baby please don't.
빨랐다, 우리 솔직히 진짜 빨랐다.
비니.
나 못 봤어.
하나, 둘, 셋.
비니!
이 관계를 정의하지 마 사랑은
시켜? 아니야? 아, 잠깐만. 이 관계를 정의하지 마.
이 관계를 정의하지 마
I like it.
Do whatever you want 같이 틀을 깨고 여기 아직도 모여. Like
비니!
아니 아니 아니. 이거 봐.
Do whatever you want 같이 틀을 깨고 여기 아직도 모여. Like
비니! 테이블!
Do whatever you want 같이 틀을 깨고 여기 아직도
아, let's go. 자, 다음 용복이.
Okay, let's get it.
비니! D9? D9 아니야?
딩동댕!
어? 그래요? 미로 미로. 어? 할 수 있다.
눈이 아예 안 아예 안경 써도 왜 안 보이지? 눈을 떠야 보이지 않을까?
진짜 틱이에요?
아! 이거는 my favorite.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비니! 형이 맞죠?
현이! 현이!
오케이.
시작.
뭐죠?
비니! 현이 메가박스!
역시 우리 몸으로 하는 거 다 잘해. 아, 근데 이거 진짜
현이! 현이 저기 아 솔로야 이거? 비니
방법?
너무 재밌다.
진짜 넘친데.
행복해.
갑자기 잘하니까.
아까 계속 안 하는 거.
들켰네.
와, 너무 잘 춘다.
비, 비,
딩동댕.
와.
오.
누가 누구 보고 가려야 돼?
미니 미니 미니야 미니 미니야 미니야. 딩동댕.
예미라는데.
제일 위에 거. 제일 위에 거.
제일 위에 거.
제일 위에 거.
현이 맞냐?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다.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인터넷 중독자들.
나
내가 이거 링크.
할 수 있다.
뭐?
거짓말.
아, 이거 어렵다. 이거 나 봐도 못 맞출 것 같아. 어, 진짜? 모르겠는데? 이거 이거 메인이야, 이거 메인.
뭐야? 아니야.
이거.
도미노? 아닌데. 메인 춤이라고?
이게 다야, 이게 다야.
거짓말. stray kids가?
영원히
아니지. 정말로? 진짜로?
은방. 근데 영어만 계속 해주니까.
비니 더뷰?
어?
아, 비니!
아, 진짜 잘
아니야? 아니, 맞췄어요.
이거 해줘.
이게 쉽다고? 현이! 나! 내가 쉽다 했잖아!
아니, 무슨 부분이 어려운데?
이거 왜 켜주는 거야?
도시락 즐기면 그만.
뭐야?
빨라버려.
내가 먼저 말했어.
아니, 구호를 외치셔야죠.
형이 이러고 띠 이랬는데?
아, 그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 아닐까요?
아니야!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억지죠, 내가?
4 빼기 1은 3.
오늘
오늘 우리 우정!
우리 우정 여기까지.
즐거웠습니다.
현이! 아, 또 나 혼자야.
현이 컴플렉스.
아,
역시 컴플렉스 초보리는 달라.
해, 해.
맞막즈!
해!
맞막즈! 어디가 이긴다! 넌 내가 이긴다! 넌 내가 이긴다!
어.
막내 온탑! 방탄 온탑! 할 수 있다!
막내 앉아.
비니! 몰라.
아니, 알 수 있어.
오, 나 지금 따라추는 거 맞아? 미니! 위인장? 미니! 일어났어. 우리 다 같이 중이에요. 아, 이거를 추라고?
아니 근데 이거 협업이 필요한데.
어, 나. 어? 나 몰라. 이거 보고 알았지? 이거 보고 알았지? 트러블 생겨가지고 내가 이거 못 맞추는 그 트러블 생겨가지고. 뭐야? 엄마 보고 있지? TV 나왔다. 용복아! 엄마 TV 나왔다. 지승아! 지성아! 리노 안녕? 너 어제 멋지더라.
북극이고 저긴 북극이야. 시작하자. 그래.